디블랙 광주점 란 원장님 SMP 최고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탈모 상태를 몇 년 정도 그런 상태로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생활을 하셨었어요?
한 20년 정도 계속 이 상태로 계속 지냈었죠.
두피 문신 받기 전에 이제 생활하시면서 제일 불편했던 점은 어떤 거였어요?
샤워하고 나서 머리 말리고 나면은 드라이를 하고 나면 너무 숱이 없고 비어 보이니까 스타일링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좀 힘들었다는 거. 헤어 제품 같은 거 바르는 것도 바르면 이제 너무 떡지고 하면서 빈 곳이 너무 많이 보이니까 그런 게 힘들어서 이제 좀 자신감도 떨어지고 해서 모자를 또 <laughs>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신경도 많이 쓰이고.
네. 네. 네네. 네. 전문 직종에 이제 종사를 하실 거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하셨잖아요.
네.
어떠셨어요? 좀 불편한 점이 있으셨나요?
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다 보니까 원래 하는 공부나 연구 쪽에 이제 좀 집중을 많이 못하고 이게 컴플렉스가 돼가는 과정이었죠.
변화된 모습 보고 어떠셨어요?
가족들이 이제 점점점 회차를 이렇게 거듭해갈수록 안에가 꽉 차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
네.
숲속이 완전 이제 그득그득 차고 안에가 이제 빈 곳이 안 보이니까 다들 뭐 신기하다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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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샤워하고 나서도 이제 딱 말리고 나서도 가족들이 보는데 아 이게 진짜 까매서 너무 풍성해 보이고 그래서 그냥 머리 빗질만 해도 그렇게 스타일링 안 해도 되게 좀 자신감 있어 보이고 부러워하더라고요.
풍성해 보이고. 네. 네. <laughs> 고객님 웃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?
네. 아, 그렇죠.
한 3, 4일차 만나면서?
네, 이게 점점 좀 좋아지는 게 보이니까 제 이제 입장으로도 아, 선생님한테 정말 잘 맡겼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네. 네. 감사해요.
네.
흑채 뿌렸을 때하고 지금은 좀 어떠세요?
흑채를 쓰면은 이제 이렇게 뿌릴 때도 좀 부분적으로 뿌리고 뿌린 게 이제 막 흘러내릴 때도 있고 마음대로 잘 안 됐는데 이 두피 문신을 했을 때는 흑채를 뿌린 것 같은 효과를 보여주면서도
네. 흑채 뿌린 효과가 있고,
그렇지만 이제 귀찮게 매일매일 그걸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뭐 감아도 없어지지가 않고 계속 그대로 이제 까만 상태로 유지를 시켜주니까 흑채가 예, 땀 흘려도 괜찮고 예, 흑채가 필요가 없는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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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 흘려도 괜찮고, 흰 옷 입어도 괜찮고, 손에 안 묻어서 좋고.
예, 너무 이게 일상생활에서 편안하다고 그래야 되나?
네.
흑채의 장점과 그다음에 흑채의 단점을 보완하는 게 두피문신 SMP.
그쵸. 그쵸.
네.
SMP죠. 그래서 저는 이 SMP 작업을 미국에서 여기까지 한국까지 와서 우리 원장님한테 이게 시술 받고 너무 만족하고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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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주위 사람들한테도 좀 추천해주고 싶고 이제 저희 가족들한테도 얘기를 많이 <laughs> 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젊은데도 좀 숱이 없거나 이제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저는 와서 이걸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
네. 아, 네.
그래가지고 강력 추천합니다.
네. 수술 쪽에 전문가로 이제 있으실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세요?
네. 네.
두피라고 해서 되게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그쵸, 그쵸.
네, 그런 분들한테 한 말씀.
근데 이게 제가 직접 받아봤으니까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되게 이게 반영구적으로 오래 기간도 지속되고 또 이거로 인해 가져다주는 이제 스트레스를 덜어낼 수 있다는 거, 그게 오히려 정신적인 건강에 좋다는 거죠. 이 스트레스만 덜어내도 본인의 매일매일 일하는 거나 공부하는 거나 그런 거에 더 몰두하고 성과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.
나봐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So I really like this procedure with the designer here, and then I always recommend those who are having stress about the falling hair losses and everything. I want you to come here and get this great result for this SMP. So I really, really satisfied with the result. So I definitely recommend all this for you guys.